갈락토올리고당의 뛰어난 효능과 함께 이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 먹이는 건강한 장 환경을 위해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5개월분으로 경제적이며 하루 한 포 섭취로 간편하게 장 건강을 챙기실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
Artlist.io.
고객들은 잘 깎여서 사용이 편리하다, 효과가 좋아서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제품의 뛰어난 품질과 안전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또한 2개 이상 구매 시 추가 할인과 포인트 적립 혜택이 있어 더욱 합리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실온 보관이 가능하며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이 제품은 갈락토올리고당과 함께 장내 유익균 증진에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